네, 늘 스승님의 저기 강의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지극히 이게 개인적인 질문인데요. 제가 도원대학당에 간혹 가다가 일요일 날 오는데 집에서 출발할 때는 참 마음이 차분하게 출발을 합니다. 그런데 여기 이제 산만 보이기 시작하면 제 마음이 막 날뛰어요. 어쩔 때는 막 첫사랑을 만나는 사람처럼 설레기도 하고 어쩔 때는 막 가슴이 너무 두근거려가지고 주체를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어느 날은 막 나이트장 가가지고 노는 사람처럼 온몸이 붕 뜨기도 하거든요. 그런 연유가 무엇인지 고견을 청합니다.
네. <clears throat> 지금 질문하신 분은 영혼 속에 아주 순수한 소녀의 감정이 있고 정말 깨끗한 영혼이 있습니다. 깨끗한 영혼, 또 소녀의 감정, 아주 그 공부를 열망하는 깨끗한 순수한 그런 영혼의 기운이 들어있는 것이다. 그리고 이렇게 그 산천과 이런 그 계룡산이 됐든 어디가 됐든 산천과 주파수가 잘 맞는 장소에 공부를 할 때 그런 반응을 느끼면 그것은 엄청난 시너지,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하러 오시는데 어떤 분은 기분 좋게 오는 분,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오는 분, 또 지금 질문자처럼 마음이 들뜨듯이 막 소녀가 이렇게 마치 달 구경하는 것처럼, 그리고 또 애인을 만나는 것처럼 이렇게 마음이 붕붕 뜨고 기분이 좋고 흥분이 되는 것은 이 세 가지 이유인데, 첫째는 영혼에 아주 순수하고 맑은 기운이 있고, 두 번째는 이 산의 정기, 산의 도량, 이 도원대학당의 도량, 이 에너지랑 그 기운이 잘 맞아서 그 동화현상을 일으키는 거예요. 동화현상. 동화현상을 일으키는 것이고, 세 번째는 내가 심리 상태로 안정이 좀 덜 돼 있는 것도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본인 심리 상태나 에너지가 좀 안정이 아직은 미숙해 있다. 안정이 덜 돼 있다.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러한 단점, 부족함도 있다는 뜻입니다. 심리적으로, 영혼적으로, 기운적으로 안정감이 딱 잡혀져 있으면 그런 동요가 덜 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게 안정적으로 잡혀지지 않으면 환경에 따라 심리적 변화가 많이 오고 충동적 변화도 많이 옵니다. 그래서 본인이 심리적으로 또 에너지로 좀 안정이 좀 부족한 면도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긍정적인 면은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, 또 좋은 에너지를 내가 만나러 가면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에너지, 이건 긍정이에요. 그리고 내가 심리적으로나 기운적으로나 안정이 좀 덜 돼 있는 부분은 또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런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긍정적인 면이 크기 때문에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, 제가 서당회를 어릴 때 다녔는데 서당회를 한두 번 가는 게 아니잖아요. 매일 가지 않습니까? 매일 가는데 서당 도착하기 100m 전부터 가슴이 두근두근해요. 그리고 막 글소리 들으면 더 두근두근해. 그리고 막상 들어가서 공부하면 또 편안해. 근데 막 그 서당에 도착하기 100m 전부터 마음이 두근두근하고 설레요. 그리고 딱 도착을 하고 막 글소리가 나는 걸 들으면 더. 그리고 딱 들어가서 이제 선생님한테 인사하고 또 공부하면 괜찮아요. 그리고 제가 여기 신도안에서 어릴 때도 한문 공부를 했는데 여기 집에서 이제 일을 도와드리다가 공부하러 이제 짐 싸가지고 갑니다. 그러면 거기는 한 1km 전방부터 마음이 뜨기 시작해. 이렇게 마음이 설레고, 이렇게 알죠? 무슨 말인지. 두근두근하고 떠요. 그리고 마치 이 약간은 긴장도 되고 또 약간은 흥분도 되고 또 약간은 설레기도 하고 이러면서 막 마음이 뜹니다. 그리고 이제 막상 서당에 들어가서 자리 잡고 또 공부하면 금방 또 안정이 돼요. 그건 바로 지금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런 세 가지 현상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. 저도 그런 경험을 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
그리고 이제 여러분 중에서 지금 질문자처럼 똑같지는 않을지라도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우리 그 도원대학당 1km 전방부터 여기 들어오기 시작하면 왠지 마음이 살짝 뜨는 기분, 또 살짝 흥분되는 기분. 그 흥분이라는 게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. 막 기분이 설레이는 느낌, 응? 이런 설레이는 느낌이 든다면 여러분 에너지는 지금 굉장히 깨끗하고 순수한 면이 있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기운이 여러분을 받아주고 있으며 도움을 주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설렘이 없는 것보다는 약간 설렘이 있는 게 좋은 겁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어느 명산이든 백두산이든 이렇게 갈 때 약간의 설렘이 있다면 그게 더 좋은 거예요. 없는 것보다. 그래서 이 설레임이 있고 또 약간 마음의 동요도 있고 또 느낌도 있고 이렇게 심리적으로 약간 이렇게 뜨는 느낌, 이런 느낌이 드는 건 뭐 크게 나쁜 게 아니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. 단 이 느낌이 지나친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이 지나치다는 건 내 영혼과 마음과 내 에너지 질량이 지금 좀 불안정한 면이 있는 거기 때문에 안정을 찾을 필요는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러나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.